여기는 전실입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키 큰 장으로 세 개 나와 있고요. 이쪽에 일가 소등 버튼 다 들어가 있고요. 밑에는 띄움 시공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검정색 프레임으로 불투명으로 삼연동 중문이 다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쭉 오시면 저희 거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여기는 거실입니다. 거실 보면 굉장히 이뻐요. 조명 같은 경우에도 인테리어 이쁘게 해놓으셨고요. 여기는 이쪽으로는 소파 자리로 한 삼 인용에서 사 인용짜리 들어가고요. 이쪽으로 보면 아트홀이 있는데 아트홀은 또 이쁘게 초록색으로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환기창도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나 그 다음에 채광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맞은편에 주방, 여긴 주방입니다. 주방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. 상부장, 하부장 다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수납 공간은 충분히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도 수납 공간, 그다음에 전자레인지, 밥통 이런 거 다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인데 요거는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거니까 어, 거실을 좀 크게 쓰고 싶으시면 넣으면 돼요. 그리고 싱크볼도 다 충분히 들어가 있고 환기창 내어 있기 때문에 음식 냄새는 이쪽으로 다 빠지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. 옆에 보시면 냉장고짜리, 어, 양문형 냉장고짜리 여기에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는 안방입니다. 안방 같은 경우에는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. 어, 벽지는 실크 벽지로 한 톤으로 다 해주신 것 같아요. 보시면 환기창도 넓게 크게 나와 있고요. 뭐 침대 킹 사이즈랑 장롱까지 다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이고요. 지금 여기 부부 욕실이 있는데 부부 욕실이 뭐 굉장히 크지는 않아요. 그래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세면대랑 양변기랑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, 그래도 충분히 쓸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. 여기는 중간방입니다. 중간방 같은 경우에도 뭐 크기가 작지는 않는데 지금 뭐 정사각형에서 약간 빛나는 그 정도 크기고요. 마찬가지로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벽지는 실크 벽지로 다 되어 있어요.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고 여기는 뭐 자녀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어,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. 그래서 해바라기 수전도 다 들어가 있고 세면대, 양변기, 뭐 거울, 그 다음에 수납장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미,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다 시공되어 있어요.
여기는 세 번째 방, 베란다 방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자녀가 한 분이밖에 없으신 분들한테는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쪽에 베란다가 있으니까 워시타워 수전 다 되어 있으니까 워시타워 놓으시고 충분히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인천시 사음동에 있는 신축 현장을 보여드렸는데요. 제가 나온 이유 중에는 분양가가 굉장히 싸기 때문에 나와 있어요. 이억 초반에, 이억 초반부터 시작을 하니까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